오늘은 6월 2일 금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말씀 나누기에 앞서서 함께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리내어서 기도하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백옥춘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한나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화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시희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김수진 집사가 재발하지 않고 치유되게 해 주십시오. 황순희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디도서 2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사도 바울은 그의 아들, 참 제자인 디도에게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도록 권면합니다. 2장에서 등장하는 이 권면의 내용들은 정말로 상세하고 자세하게 나타납니다. 늙은 남자는 이렇게 하고, 늙은 여자는 이렇게 하고, 젊은 여자는 이렇게 하고, 젊은 남자들은 이렇게 해라 라는 등 각 사람에게 맞춰진 권면들이 자세하게 나타납니다. 2절과 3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2절에 늙은 남자로는 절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하게 하고, 3절에 늙은 여자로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모함하지 말며 많은 술의 종이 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아마 이러한 상세한 권면들은 그레데인들의 무질서한 삶의 올바른 기준점을 정확하게 자세하게 나타남으로써 삶을 변화할 수 있도록 안내하는 그런 역할을 하였던 것 같습니다. 또 4절에 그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이렇게 말씀합니다. 공동체의 나이 많은 사람들을 우선적으로 디도가 가르쳐 변화를 시키고, 그 나이 많은 자들이 변화를 받고 그 모습을 통해서 젊은이들에게 변화되도록 권면할 수 있도록 안내하라 라는 그런 사도 바울의 전략적인 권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사도 바울의 이러한 권면들은 우선적으로 말하는 자가 선한 일에 본이 되도록 행해야 한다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먼저 말하고 그것들을 지켜 행했을 때 다른 이들에게 권면하고 다른 이들을 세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도 바울의 권면들은 내면적으로 말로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신앙생활은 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동과 인격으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신앙생활이란 것은 신앙과 생활이 함께 붙어 있는 것입니다. 말로 전도하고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없습니다. 좋은 모본으로서 행하는 것이 좋은 영향을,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이 모든 것이 어떠한 목적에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5절과 8절과 10절, 이 각 구절 말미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5절 말씀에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8절 말씀 끝에 이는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10절 말씀 끝에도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은 각각 끝에서 결국 이러한 권면들이 늙은 남자에게는 이렇게, 늙은 여자에게는 이렇게, 젊은이들에게는 이렇게 다양하게 삶의 행위와 모습들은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교훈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고 빛나게 하여서 대적하는 자들로 부끄럽게 하려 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들의 삶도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빛을 발할 수 있도록 각 사람마다 각각의 위치마다 그리고 각 주어진 영역마다 선한 모본이 되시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각 사람들이 저희를 보면서 이런 삶을 살아야겠다, 또는 이런 삶을 비춰보니 나의 모습이 조금 부끄럽다라는 고백이 나타나는 삶으로서 안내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11절 이후부터 이러한 삶을 살 수 있는 원동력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11절부터 14절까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11절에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특히 마지막 14절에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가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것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자신을 내어주심으로써 속량케 하심으로 온전하게 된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듯 저희의 삶에 주를 위해 사는 것, 그리고 그것은 다름 아닌 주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선한 모본이 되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디도서를 통해서 저희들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저희 오늘의 하루의 삶도 이 십자가 보혈을 통하여서 저희들의 모든 불법한 것들, 우리의 모든 불법에서 속량하시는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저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삶이 다른 이들을 통하여서 자신들의 부끄러움을 알게 하고 선한 모본의 모습으로서 다른 사람들에게 비춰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